자, 2023년도 교육청 고등학교 2학년 과정이죠. 3월달 20번 문항을 풀어볼게요. 자, 우선 함수 fx를 설계, fx가 어떤 말인지를 알아볼 텐데, 자, 이 fx를 잠깐만 보면요. 원래 기본 형태는 마이너스 x제곱이고요. 요 밑에 있는 식은 마이너스 루트 x일 겁니다. 자, 이 그래프를 어떻게 이동하냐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한 그래프가 fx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함수를 gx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gx의 모양이 어떻게 되냐? 이게 x가 0보다 작을 때겠죠? 이건 x가 0보다 클 때입니다. 자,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림 한번 그려보면요. 자, 여기 y는 x가 있습니다. 자, 여기 y는 x가 있고요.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그래프 개형을 잘 그려보시면 될 겁니다. 자, 여기 점점점점점 그었어요. 자, 여기다가 요렇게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자, 이 그래프는 뭐냐면 y는 마이너스 x입니다. 점선을 점점점 점점점 그려서요. 자, 이 점들을 내가 왜 그렸냐? 이렇게 직사각형 왜 그렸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1이고 마이너스 1이라는 걸 보여주려고요. 자, 우선 gx 그려볼까요? y는 마이너스 x 중에 왼쪽 부분이죠. 그럼 왼쪽 부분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부분입니다. 보이죠? 그 다음에 루트 x의 음수니까, 루트 x의 음수니까 이 부분이 되겠네요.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 까만색 그래프 보이시죠? 요 형태와 요 형태로 그려지는 겁니다. 자, 보시니까 이거 대칭이라는 게 보이죠? 어떤 얘기냐면 요 빨간색 부분, 색칠, 형광색으로 한번 색칠해 볼까요? 요 초록색, 요 부분과 요 부분이 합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프 개형 보이죠? 지금 까만색 그래프가 gx입니다. 자, 이 gx를 얼마만큼 이동했니? 라고 물어봤더니 x축으로 a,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fx에 대한 정보는 우리가 다 알았어요. 그럼 fx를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자, 그림을 그려보면 자, 다음과 같이 되겠죠. 자, y는 x가 있습니다. 이 y는 x를 왜 그려야 됩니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요. 아까부터 지금 그리고 있는데, 자, 이 y는 x를 그리는 목적이 조건 나를 봅시다. 조건 나를 보면, 이 조건 나를 보면 fx는 x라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다라는 뜻이죠. 알파 대입하면 f알파가 알파가 나오고요. 베타를 대입하면 당연히 f베타는 베타 아닙니까? 즉 fx라는 그래프와 x라는 그래프는 알파와 베타 두 점에서 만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형태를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라면 바로 그 가까지 계산을 해보면 이런 그림이 되겠죠. 자, 봅시다. 이렇게 그렸다가 다시 점점점점 선을 잘 그려야 됩니다. 대칭성을 가져야 되겠죠. 대칭성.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그려진다. 이 그래프가 너 누군데? y는 fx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만난 요점의 좌표가 알파고, 여기 선을 그어보면 여기가 y는 x 위에 있으니까 여기가 당연히 f알파고 그게 알파다. 여기가 베타라면 점점점 여기 선을 그어보면요. 여기가 당연히 f 베타고 여기가 베타가 아니냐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가조건 볼까요? 가조건이 뭐죠? 방정식 푸는 거죠. 방정식 뭘 풀라는 겁니까? Fx는 알파 또는 fx는 베타의 이 방정식의 근이 3개뿐이다 이런 얘기잖아요. 자, 다시 말할게요. 요 직선이 뭡니까? Y는 베타입니다. Y는 베타랑 만난 근 베타 아닙니까? 자, y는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죠? Y는 알파죠. 알파랑 만난 근이 누굽니까? 알파 하나 더 있어야 되겠죠. 이게 베타란 뜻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감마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 조건 다 만족하겠죠? 자, 무슨 얘기죠? 나 조건에서 F알파는 알파와 같다. F베타는 베타와 같다. 그 다음에 y는 베타와 y는 알파랑 만나는 세 근은 알파, 베타, 감마다. 자, 그런데 방금 이 형태의 그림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떤 걸 알 수 있냐면요. 여기 색칠한 이 부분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색칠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게 합동이고요. 얘를 평행이동한 그래프 아닙니까? 맞죠? 자, 그래서 제가 식으로 안 풀었어요. 그냥 바로 이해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 의미가 뭐냐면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1대 1대 이 길이가 얼마라는 얘기입니까? 루트 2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삼각형을 보시면요. 이 삼각형들을 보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1대 1대 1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뭐다? 베타 마이너스 1이다. 요건 뭐죠? 베타 플러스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조건 보이죠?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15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떻게 쓰면 되죠? 알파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얘 3개 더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1과 1이 죽겠네요. 3베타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 3베타가 15라고 했으므로 저희는 베타 값이 5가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베타가 5 아닙니까? 베타가 5니까 당연히 알파는 1 뺐죠. 그래서 저희는 알파 값이 4고 베타가 5고 감마가 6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이제 뭘 구하는 건지 알겠죠? F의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는 거고요. 그러면 F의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9를 구하는 겁니다. 자, 9는 오른쪽에 있는 무리함수에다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맞죠? 자, 그런데 평행 이동을 x축으로 A, y축으로 b만큼 이동했는데 이 꼭지점 봅시다. 이 꼭지점이 이 점으로 이동한 거 아닙니까? 이 꼭지점의 좌표가 당연히 베타, 베타죠. 그러니 이게 바로 a, b랑 같다는 겁니다. 즉 베타가 a와 b와 같다는 의미겠죠. 자, 따라서 어떻게 구할 수 있죠? Fx의 식이 완벽하게 결정이 되지 않나요? Fx식 계산해 볼까요? 마이너스 x, a가 베타라 그랬습니다. 마이너스 5의 제곱 더하기 b도 베타라 그랬어요. 5라고 할 수가 있겠죠. X는 a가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5 더하기 5가 됩니다. 자, 이게 x가 5 이상입니다. 자, 따라서 f9는 이 식에다 넣어야겠네요. 9 대입하니까 루트 마이너스 4 더하기 5가 되겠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2 더하기 5가 되므로 정답은 3 되겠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았죠? 자, 이거 뭐라고 해석해야 됩니까? 아, 이게 역함수랑 관련된 건데 완전히 역함수는 아니고요. 역함수와 대칭, 즉 무리함수의 역함수가 2차함수라는 걸 알고 있죠. 역함수가 1대1 대응이 돼야 되니까 2차 함수의 1 부분을 쪼개면 그거를 y는 x축으로 대칭하면 무리함수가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그림 그려보니까 a, b 값 바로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대칭성에 의해서 모든 근의 합은 대칭성 이용하다. 근의 합은 실근의 합은 대칭성을 이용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대칭성 이용한다고 했겠죠? 자, 따라서 이게 베타가 5라는 걸 손쉽게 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